안녕하십니까, 코리안 꾸야입니다. 오늘은 제가 보시면 여기 못 보던 거 있죠. 예, 제가 좀 어설프지만 장비를 하나 장만해서, 장비를 할 것까지는 아니고 무선 마이크 하나 장만해서 요거 한번 리뷰 영상 한번 올려드릴게요. 제가 산 장비는 코미카 CVMWS50, 예, WS50 치면 나오는 것 같아요. 요 장비를 장만을 했는데 요게 중국 제품이고요. 우리나라에서는 판매가 되는지 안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제가 얼핏 찾아보니까 해외 배송으로 25만원 뭐 이렇게 해서 나오는 것 같아요. 보통 소니 뭐 그런 제품들이 지금 뭐 한 60만원에서 80만원 이렇게 되고, 그리고 제가 알아본 결과 국내에서는 가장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무선 마이크가 한 4, 5만원 정도 됐던 것 같은데, 그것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요 마감이나 요런 퀄리티도 그렇고 같이 들어있는 제품들도 그렇고 괜찮은 것 같아서 요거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6채널이고요. 그 다음에 real-time으로 오디오 모니터 가능하고, 리튬이온 배터리, LCD 창, 예. 거기다가 핸드폰에다 바로 연결해서 쓸 수 있고, 60m, 한 통달거리 한 60m 정도 되고, 예. 그 다음에 볼륨 조절이나 이런 것들 되고, 채널도 6개니까 뭐 6개 정도면 뭐 저희 같은 아마추어 유튜브나 이런 사람들 쓰기에는 딱 좋은 것 같아요. 뭐 아주 비싸지도 않고, 그 다음에 이제 tripod나 이런 데다가 연결해서 쓰거나 요러기에도 좀 괜찮고, 디자인 자체도 뭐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. 예. 그래서 요거는 제가 자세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코미카에서 코미카 그 무선 마이크를 하나 주문을 했습니다. 코미카 이게 글쎄요, 뭐 해외 리뷰 보니까 가성비가 굉장히 좋다고 돼 있어서, 그래서 저도 핸드폰이랑 연결해서 쓰려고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.
이렇게 볼까요? 설명서. 품질 보증서 치워버리고, 이게 수신부 같아요. 수신부. 이렇게 핸드폰에다 꽂을 수 있고, 짐벌이나 이런 데다 꽂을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고, 위에다 다른 거 설치할 수 있도록 돼 있고, 충전하는 거네요. 충전하는 거, 아웃풋 있고, 이게 송신부. 다 끼울 수도 있고, 허리에다 찰 수 있게 클립 있고, 되게 가벼워요. 되게 가볍고, 핸들에다 이렇게 꽂아 써라. 이렇게 해서 여기다 핸드폰 이렇게 껴서 사용하실 수 있는. 큰 핸드폰들은 못 쓰겠네요. 네. 사이즈가 노트나 이런 건 못 쓰겠어요. 그리고 이거는 충전잭인가 보네요. 충전잭이나 무슨 USB 잭이고. 네. 극을 바꿔주는, 4극인데 3극으로 바꿔주는 잭이 있고, 이거는 무선 마이크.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네요. 예. 우선 기계 좀 볼게요. 네. 이게 송신기인데 질감도 괜찮아요. 질감도 괜찮고 클립도 나름 이 정도면 짱짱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이크, 그리고 요게 이제 제 아이폰에다 장착한 건데 수신기입니다. 이 그립도 저것도 괜찮고요. 느낌도 괜찮고 이렇게 막 싼 느낌 안 들어요. 그리고 이렇게 젠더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고, 키고 뭐 채널이 6개인가 되는데 그 채널은 숫자만 맞춰주시면 이제 같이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. 우선은 이렇게 해서 밖에 나가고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. 지금 외부에 나와 있고요. 네, 외부라지만 사실 베란다입니다. 네. <laughs> 네, 적정값 찾기 위해서 또 나왔습니다. 볼륨을 최대한 줄이니까 아예 소리가 녹음이 안 되네요. 아예 뮤트가 되네요. 뮤트가. 비가 와도 사람들이 우산을 안 쓰고 있습니다. 예, 필리핀에서 우산을 들고 다니시는 분들이 별로 없는데 여기 한 분이 계시네요. 저기도 한 분 계시고. 예, 필리핀에는 확실히 우산 쓰고 다니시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. 이걸로 테스트를 마치겠습니다. 라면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농심라면. 옛날 라면이 있지 않았나요? 하여튼 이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네.